변호사의 출석에 관한 사항은 사건의 성격과 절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변호사가 출석하는 것은 대부분 법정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며 이는 법률적인 절차에서 의뢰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사건을 효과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변호사는 출석을 통해 법원의 질서 유지, 의뢰인의 주장 대변, 상대방의 주장에 대한 반박 등을 수행하며 필요시 증거 제시나 증인 신문 등의 업무도 담당합니다. 또한 법정에서의 출석은 변호사와 의뢰인 간의 신뢰를 유지하는 중요한 부분으로 의뢰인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도록 충분히 준비된 상태에서 출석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변호사는 사건의 진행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여 출석 여부를 결정하며 출석을 하지 않으면 사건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 있습니다. 이때 변호사의 역할은 단순히 법정에 출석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건의 전반적인 흐름을 조정하고 의뢰인을 위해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것입니다.